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오늘요 좀 특이한 방식으로 여러분께 물건을 브리핑해 드릴 텐데요. 오늘 이 물건이 아마 멤버십의 마지막 물건 브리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건 뭐냐 그러면요, 초등학교 관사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료가 충분하게 등록이 되지 않았어요. 즉 감정평가서나 안 그러면 토지 등기나 건물 등기 자체가 지금 등록이 되지 않았고, 그냥 온비드에 등록된 그 자료만 가지고 제가 있는 그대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번호는요 2022-1000-048961, 048961입니다. 지금 현재 이 물건의 조회는요 3041건 지금 조회를 했고요. 주소는요 충북 옥천군 청성면 산계리 174-3 대지입니다. 집하고 건물이 일괄 매각인데요. 토지는 250제곱미터 75평이고요. 건물은 64제곱미터 19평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3,616만 1,000원이고요. 입찰 기간은 2022년 10월 24일 9시부터 2022년 10월 31일 9시까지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지금 시간이 10월 31일이라 내일 모레까지밖에 안 되죠. 제가 이제 어제 밤늦게 이제 어제사 이 물건을 발견하고 이걸 브리핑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엄청 고민을 했는데요. 옥천인데다가 여러분 가격이 3,400만 원인데다가 금액이 너무 적당하고 그리고 위치도 좋고 근데 입찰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여러분 조금 고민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한 분이 이런 물건을 꼭 필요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늦었지만 꼭 브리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물건을 찾아봐도 이만큼 좋은 물건이 없었어요. 자, 이건요 충청북도 옥천교육청에서 행정과의 043-730-4332 담당자가 담당하고 있으니 관련 정보는 이 담당자한테 여쭤보시면 되고요. 자, 사진을 제가 잠시 보여드릴까요? 이 집인데요. 여기 보면은 지금 앞쪽 현관문이 여기 있고 이렇게 창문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요. 여기 보시면 옆쪽에 사진이 잘 안 나옵니까? 천천히 나옵니다. 이쪽에도 문이 있는데요. 여기 문이 하나 있고 이쪽 문도 원래 있었는데 이 문은 지금 있던 문을 막은 것 같습니다. 집 내부를 보면요. 지금 깨끗이 비어져 있죠. 초등학교 관사로 쓰고 있는데 그것을 지금 쓰지 않고 비어진 상황에서 공공물건, 공공기관의 물건을 매각할 때는 온비드의 공매로 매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매각에 등록된 것 같습니다. 어떤 채무가 있어서 매각하는 건 여러분 아닙니다. 여기에 보면은 감정평가서를 여러분께 등록해 보여드리고 싶지만 등록된 감정평가서가 없다라고 합니다. 담당자에게 문의해라 그런다고 합니다. 자, 공매로 이와 같이 공공기관 물건을 매각할 때는요, 감정평가서가 두 명이 감정평가를 해서 그거의 평균치를 가지고 매각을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 입찰을 보면은요, 여기 내용을 보면 청송초등학교 관사라고 돼 있고, 그리고 건물 바로 앞에 도로가 있다라고 돼 있고, 감정평가 금액은 3,434만 1,600원 하고 3,398만 400원 두 개로 지금 감평이 되어 있으니까 아마 이거의 평균치 어떤 조건에 의해서 감정평가 금액이 지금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입찰 정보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을라나요? 어떤 내용이 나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금방 여러분께 말씀드린 10월 30일 9시까지고요. 11월 1일 날 개찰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적 위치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여러분 위치는요. 위치가 지금 안 보입니까? 위치 제가 띄워놓는데, 아, 여기 있군요. 위치를 먼저 볼게요. 여기 먼저 와서 카카오 맵에서 여기 어디냐 그러면 옥천군청이 여기 있고 옥천 IC가 있고 금강 IC 그리고 영동 IC가 있습니다. 금강 IC에 나와서 이렇게 뒤로 올라가면 청성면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러분 청성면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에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청성초등학교 있죠. 이 초등학교 앞에 있는 관사인 거죠. 면소재지에 있는 집인데 토지하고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로드뷰로 잠깐만 여기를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 이 집인데요. 여러분, 이 집인데요. 여기 창 아까 사진 속에 하나 여기 문 다 없던 것을, 아니 있던 것을 닫아버린 사진이 보였었고요. 여기가 지금 대문이 들어가는 길이고요. 옆에서 보면은 담벼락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앞쪽이 이쪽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 토지하고 건물 뒤에는 야트막한 산이 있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까 조금만 가면은 이쪽에 뭐가 있었습니까? 이쪽에 초등학교가 있었죠. 초등학교가 여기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반대쪽으로 가면 모현소재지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치는 너무 산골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위치는 지금 정말 괜찮고 서울이나 인근에서 오시는 분도 거리상으로 그렇게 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꼭 꼼꼼하게 챙겨서 보시고요. 시간 되시면 내일 달려가셔야 되겠죠. 자, 대지이고요. 250제곱미터 개별공시지가는 47,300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학교가 있기 때문에 상대보호구역 그리고 절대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라색 선으로 보호구역이 지금 지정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까 확대해서 여러분들 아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어디로 가면 볼 수 있을까요? 토지 이음 여기서 볼게요. 땅 모양이 정말 이쁘죠. 땅 모양이 정말 이쁘고, 그리고 이쪽이 지금 서쪽이 도로잖아요. 거의 직사각형의 모양이 땅이고, 위치 정말 좋다. 가격도 좋다. 여러분 관심 있으면 달려가시라. 얼마에 입찰할지 아무도 모르죠. 여러분들이 그 느낌 보고 입찰해야 되는데 공매로 입찰하니까 여러분 크게 부담 없이 여러분이 집에 앉아서 여기 온비드 여러분이 보시죠. 온비드에 접속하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해서 여러분 입찰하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한번 시도해 볼만 하시겠습니까? 자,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상계리 174-3번 202-1000번-048961 여러분들이 온비드에서 한번 조회해 보시고요. 그리고 개별 다른 곳에 조회해서 내가 현장을 가볼 만한지 꼭 체크해 보시고 입찰 여부는 여러분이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 여러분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